치아유 오징어 먹어요. 오징어에다가 장수. 추천글 하나만 더 할게요. 올리신님은요, 프리팸의 천사님이고요. 남의 뒷담화 까지 맙시다. 남 뒷담화 까고 다니다 주둥이 찢어진 인간들 여럿 봤지요. 얼렁 여러 사람들이 소통하는 곳입니다. 그냥 자신의 일상이나 하고 싶은 말들을 하는 곳이지요. 어느 누군가가 꼴보기 싫음 차단하고 무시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뒷담화 깐다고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 몇 자 적어보았습니다. 날씨가 우중충한 게 비가 올 것 같네요. 요래 돼 있고요. 추천은 9개 돼 있네요. 다 맞는 말인데 돌아오는 거는 있네요. 더러운 입, 더러운 손가락, 손가락. 그건 돌아오죠. 자신이 고래 만든 거죠. 그죠? 자기 얘기하기도 바쁠 텐데 지처럼 왜 남들 욕하는지 모르겠슈. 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그렇다고요. 근데 은근 많은가 봐요. 지는 실제로 본 거는 몇 번 못 봐갖고 그렇긴 한디 암튼 남들 욕하면 뭐 한대요? 그거 거의 재맛나요? 재밌으니까 하겠죠? 재밌으니까 하니까 반성도 안 할래나? 지는 모르겠슈. 암튼 지는 해당 사항 없고 <laughs> 즐거운 밤 되시고요. 지는 좀 일찍 자잖아요. 요거 올리고 좀에 놀다가 자야죠. 님들은 좀에 늦게 주무시죠. 지는 좀에 일찍 자요. 아시죠? 아, 오늘은 비가 온다고 해갖고 우산도 챙겨갔는데 아침에 좀에 내리다 말더라고요. 날씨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꽃샘추위 오고. 그니까 요새는 일교차도 크고 날씨가 좀 변화가 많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건강은 꼭 챙겨야 돼요. 근다고요. 건강하세요. 사랑해요.